이야, 추리 끝내준다. 끝내줘요. 이야, 와, 이게 대단합니다. 이거 추리 추리 추리. 야, 멋지죠? 예. 요거 찍어야 돼.
밤늦게 동안 하시네, 영업을?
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.
제가 실어드릴게, 가요.
우와, 멋지죠?
그 의자 옆에 실어야 되는데.
예?
밖에 실으면 안 되는데.
아, 의자 옆에. 그쵸?
예.
왜 그러냐면 애완동물이니까.
예, 그렇죠.
애완동물은 사람보다 저기 하는 거예요. 더 귀하게 여겨야 돼. 요즘에.
영업을 늦게 동안 하시네요.
예. 아니요, 그냥 가는 길에 하나 더 싣고 가려고 그러죠.
아.
와, 이게 멋지다. 멋져가지고 한번 저기 했다가 그 옆에, 야, 끝내주네요. 끝내줘요, 끝내줘. 네네, 괜찮아요.